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입니다. 증인된 삶, 하나님을 알게 하라. 오늘의 큐티 주제입니다. 북방 선교는 극동방송이 설립될 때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추구하는 목표입니다. 지금도 북녘 땅에는 극동방송을 듣고 하나님을 알게 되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수많은 성도들이 있음을 탈북민들이 끊임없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북중 국경이 막혀 모든 교류와 선교, 인도적 지원 등이 끊겼을 때에도 극동방송은 제주와 대부도의 AM, 영동 극동방송의 FM, 백령도의 FM을 통해 북녘 땅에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그곳에서 방송이 잘 들리는지를 점검하고 새롭게 러시아를 통한 북한 선교의 길을 모색하고자 직원들을 러시아 연해주로 파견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곳을 다녀온 직원들로부터 보고를 들은 뒤 저는 다시 한번 북방 선교에 대한 강한 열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새벽녘 연해주에서는 러시아뿐만 아니라 동포들을 향한 한국어 방송까지 또렷하게 들린다는 보고를 받고 북녘에서는 더 또렷한 소리로 이 방송을 듣고 예배드리는 성도들이 있다는 사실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일을 기획하고 이끌어주신 하나님께 정말로 감사와 찬양밖에는 드릴 것이 없습니다. 김장환 목사님의 인생 메모 중에 올려진 글입니다. 통일의 그날까지, 주님이 오실 그날까지 북녘 땅을 비롯한 극동 지역에 쉼없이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더 많은 사람이 복음을 자유로이 듣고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놀라운 새날을 달라고 주님께 기도하십시오. 복되고 형통합니다. 아멘. 주님, 신앙의 자유를 갖지 못한 사람들이 속히 자유로워지게 역사하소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제자로 살고 있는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큐티하시면서 각자의 영적 일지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라디오 큐티 임동진 목사였습니다.